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 계산을 좀 해볼게요. 지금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을 이제 배워서 문제에 적용을 하고 있는데 문자에 나오는 것들은 지금 정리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이거를 공식이 뭔가 필요하니까 배우지 않을까요? 선생님, 요거를 왜 배워요? 라고 했을 때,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는 요 챕터가 아마 대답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면 1번 개념 폭폭 문제 바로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우리가 어떤 요런 문제를 본 거예요. 27하고 11도 곱해야 되고 거기다가 27하고 89도 곱해야 되는 요런 상황의 문제를 본 거죠. 자, 요럴 때는 27 곱하기 27 곱하기가 어떻게 들어있습니까? 똑같이 들어있으니까 몇 번만 쓴다? 한 번만 쓴다. 묶어낸다는 얘기죠. 요런 식으로. 그러면 앞집에 남는 건 누구? 11. 뒷집에 남는 건 누구? 89. 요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뒤에가 얼마가 되니까? 100이 되니까 곱하기 하면 2700. 이렇게 계산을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2번. 21의 제곱에서 얼마를 빼주고? 42를 빼주고 거기다가 1을 더해야 되는데 1을 굳이 오버해서 뭐의 제곱으로 봐준다면 1의 제곱으로 봐준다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즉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으로 볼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요 42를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본다는 거지. 그러면 21 빼기 1이 얼마니까? 20 제곱해주면 400. 그러면 하나하나 하나 일일이 계산하는 것보다 결과를 좀 빨리 얻어낼 수 있죠? 3번 13.5의 제곱에서 누구를 빼준다? 3.5의 제곱을 뺄 거예요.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이면 한 번은 어떻게 해요? 더해요. 한 번은 빼요. 니까 13.5하고 3.5를 한 번은 더하기를 해주고요. 다시 13.5에서 3.5를 한 번은 빼줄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둘이를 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이거 둘이 더하면 17인가요? 곱하기 뒤에 건 어떻게 되죠? 10인가요? 170이 되네요. 답을 이렇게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2번. 다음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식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시오. 2번 문제 볼까요?
1번. 자, x가 얼마일 때? 54일 때. 우와. 자, x가 54일 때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이 얼마인지를 좀 얻어달라고 하는데 얘는 어떻게 하면 좋지? X 마이너스 4의 완전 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여기다가 54를 넣어주면 50, 50을 제곱하면 2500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너무 빨라요? X 빼기 4의 완전 제곱이 되겠죠? 2번. A가 76이고 B가 24일 때 A의 제곱에서 B의 제곱을 빼주세요 했단 말이지. 그러면 76하고 24를 한 번은 더하고 76하고 24를 한 번은 빼고 됐나요? 합하면 얼마지? 그러면 100이고요. 얘는 얼마지? 50이니까 5200이 되겠죠? 됐습니까? 예, 한 장 넘어보겠습니다. 대표 유형 5번 보세요. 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세요. 바로 1번 문제. 110 곱하기 2.4 에다가 110 곱하기 2.6이 있단 말이죠. 맞죠? 자, 110 곱하기 110 곱하기가 어떻게 들어있지? 똑같이 들어있지? 그럼 몇 번만 쓰고? 한 번만 쓰고 괄호 열고 앞집에 남은 것은 2.4, 뒷집에 남은 것은 2.6이니까 2.4하고 2.6 더하면 얼마 돼요? 5. 곱해주면 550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두 번째 문제. 51의 제곱에서 49의 제곱을 빼주면 한 번은 51에서 49를 더해줄 거고 한 번은 51에서 49를 빼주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고요? 100이 되고요. 얘는 얼마가 되고요? 2가 되고요. 그럼 얼마가 되지? 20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6번. X는 103이라고 했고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문제는 얼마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란 말이죠. 그럼 x 빼기 3의 완전 제곱이 될 거고 103 빼기 3 하면 100의 제곱이니까 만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대단원 인수분해 파트가 다 끝이 났어요. 그래서 문제가 꽤 많은데 요것들을 좀 찬찬히 풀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인수분해를 좀 잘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잘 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자, 요런 식을 봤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하는 게 x를 너 하나 나 하나, 여기 3, 여기 1, 예, 83 찾아냈다 라고 해서 요렇게 괄호로 나타내어 주는 거, 이 단원의 이름이 뭐였지? 이게 인수분해였어요. 맞습니까? 인수분해를 배우고 나면 다음 단원이 무슨 단원이냐 하면 몇 차? 2차 방정식 단원이 나와요. 2차 방정식 단원은 여기에 뭐가 붙은 거야? 는영이 붙은 거야. 알겠지? 요런 괄호 덩어리하고 요런 괄호 덩어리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되게끔 하는 거. 그럼 둘 중에 뭐만? 하나만 0이면 되겠지. 일단 맛보기로 내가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0이 되려면 누가 되면 되지? 마이너스 3. 얘가 0이 되려면 얼마가 되면 되지? 마이너스 1. 그래서 인수분해 끝에다가 는영 붙은 상태에 얘를 뭐라고 부르는데? 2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방정식의 해를 구하세요 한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답이란 말이에요. 됐어요? 이 2차 방정식 다음 단원이 무슨 단원이냐? 2차 함수라는 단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는영 말고 누구는 함수니까 y는으로 적혀 있어. 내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정확하고 똑바로 되지 않으면 그 다음 연결 단원은 2차 방정식 2차 함수에서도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즉, 또 반대로 얘기하면 아, 선생님 저 인수분해 지금까지 잘 배워봤을 때 좀 복잡한 거 외에는 많이 연습하면 좋아질 것 같아요. 그 말은 요런 마인드라면 2차 방정식 2차 함수도 무난무난하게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랑 같은 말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정리를 좀 잘 해보시고 94페이지까지는 꼼꼼하게 풀어서 다 질문하셔야 돼요. 알겠죠? 반드시 질문을 요청을 하셔야 되고, 간단하게 2차 방정식이 뭔가 정도만 제가 파악을 하고 마칠게요. 96페이지 와보세요. 자, 96페이지 오면 이라는 단원을 시작을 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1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2차 방정식이 뭔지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1차 방정식은 몰라 몰라 x 더하기 숫자 는 0의 형태로 생겼었어요. 됐어요? 되게 뭐 식이 분수소수로 복잡하고 괄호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으나 정리를 간단히 했을 때 결국은 x가 들어있는 항, 그 다음에 상수항, 는 0의 형태가 될 때 정리를 해서 x는 숫자 요렇게까지 얻어내는 것, 요것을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라고 배웠었어요. 이걸 왜 1차라고 불렀을까요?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 x 여기 차수가 얼마니까? 1차니까. 그래서 1차 방정식이라고 불렀어요. 맞죠? 방정식이라고 하려면 반드시 는이 들어가야 돼요. 맞죠? 그러면 여기에서 추리를 해보자는 거지. 2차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을까? ax 제곱 좋아요. bx 더하기 c 는 0의 형태로 생겨 있습니다. 자, 이때 2차이려면 x제곱이 반드시 살아있어야 되지. 그래서 죽었다 깨어나도 a는 누가 되면 안 돼요? 0이 되면 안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b나 c는 0이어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완전히 줄였을 때 x제곱은 0, 이거 2차 방정식 돼요. 이해되세요? 아니면 x제곱 플러스 2x는 0 이렇게 상수항이 없어도 얘도 2차 방정식 돼요. x제곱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2차항하고 상수항만 있고 1차항이 없어도 2차 방정식 돼요. 제일 길면 요렇게 2차항, 1차항, 상수항이 있으면 제일 길게 생긴 2차 방정식이 되겠지. 됐어요? 요렇게 되면 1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였지? 하나였어요. 답이 하나였어요. 2차는 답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 답이 두 개 나와야 돼. 그러면 3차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3차. 3차는 똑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A가 죽었다 깨어나도 뭐가 되면 안 돼? 0이 되면 안 돼. 그러니까 3차 방정식 답이 몇 개 나올까? 3개. 오이 좋아요. 4차는 어떻게 생겼을까? 세제곱, 제곱 이런 식으로 생겼고 역시나 A가 죽었다 깨어나도 0이 되면 안 돼요. 3차나 4차 방정식은 차수가 좀 높다고 해서 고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고등학교 1학년 파트에 나올 겁니다. 지금은 일단은 2차 답이 몇 개 나온다고? 두 개 나온다고. 그럼 두 개 중에 하나만 쓰면 정답 인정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둘 다 쓰는 거 요거를 좀 조심을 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항상 2차 방정식의 맨 첫 번째 것은 자, 얘가 2차 방정식인 거 아닌 걸 일단 판단하는 거.
그러니까 뭐 문제를 봤을 때 뭐가 2차 방정식인지 뭔지 알아야겠지. 그래서 그거 구별하는 문제를 제일 먼저 내고요. 그 다음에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x자리에 그 숫자를 넣어봤어. 자, x에다가 뭐 0을 넣어보세요. 0 더하기 0은 0 돼요, 안 돼요? 되지? 그럼 얘는 해가 맞잖아. 그지? 근데 x에 1을 넣어보세요. 1 더하기 2 하면 3인데 3이 0이 안 되지. 그럼 이거는 해가 아니겠지. 이런 식으로 그 특정한 숫자를 원래 주어진 식에다 넣었을 때 말이 되게 하는 거. 그것을 찾는 것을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라고 합니다. 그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96페이지 한번 보세요. 96페이지 밑에 1번. 다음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면 동그라미 하고 2차 방정식이 아니면 x를 하세요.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되지? x제곱 2차항이 있어야 되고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방정식이려면 는이 있어야 돼. 는. 알겠지? 자, 그럼 1번에 1번 보기 보세요. 될까 안 될까? 바로 안 되겠지. 왜? 는이 없잖아요. 얘는 그냥 2차 식입니다. 방정식이 아니고. 알겠지? 2번은요? 돼요, 안 돼요? 되지? 이때 조심할 것은 항을 이항을 시켰을 때 없어지면 안 돼요. 얘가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플러스 x제곱으로 남아있게 되죠. 그러면 맞는 거예요. 3번은요? 자, 어머 선생님 대충 봤을 때는 2차항이 있는데요. 그러면 2차도 있고 는도 있으니까 이거 2차 방정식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괄호를 반드시 전개를 해봐야 돼요. 이때 어떻게 돼? 2x제곱이 되지? 그러면 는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똑같으면 항이 어떻게 될 수 있지? 없어질 수 있지. 그러면 얘는 2차항이 없어지니까 1차 방정식이 돼. 그래서 안 됩니다. X 고르면 안 돼요. 4번 3x제곱 플러스 2가 있는데 x제곱 플러스 x가 있단 말이죠. 얘는요? 2차항이 둘 다 살아있고 다 괜찮네. 그럼 얘는 되겠네. 맞습니까? 자, 큰 2번 보세요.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는 0의 해. 방정식의 해. 우리가 해답지, 해설지라고 말하잖아. 푼다는 뜻의 한자거든요. 자, 그래서 방정식의 해가 되면 동그라미하고 아니면 x 하세요. 이 말은 1번 문제 x자리에 1을 넣어봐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1 더하기 1 빼기 12 하면 0 나와요? 아니지? 그럼 얘는 아니야. 2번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2 하면 절대로 0이 안 나오겠네요. 버리세요. 3번 X에 3. 3, 3은 9 더하기 3 하면 12, 12 빼기 12는 0이 되네요. 3번은 동그라미라고 써야겠네. 4번 x에 마이너스 4를 넣으면 16에서 4를 빼니까 12, 12 빼기 12는 0. 이거는 되네요. 맞죠? 요렇게 하면 해를 구한 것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 뭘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지 개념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냥 막 무턱대고 풀려고 하지 마시고 어차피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야 될 것 같다. 방정식 단원이라고 하면 x는 숫자가 나올 때까지 정리하는 거였으니까 아, 그런 거를 2차니까 답이 뭐 요거 또는 요거 이런 식으로 답을 두 개를 쓰는 거를 하겠구나. 그냥 요 정도 느낌만 잡으면 돼요, 오늘은. 알겠죠? 97페이지 보세요. 대표 유형 1번. 다음 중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모두의 동그라미 급하게 풀다가 답 하나만 찍고 넘어가지 말고 1번은 딱 봐도 제곱이 없으니까 탈락이지? 얘는 버리세요. 1차네요. 2번 x제곱은 0. 이게 돼요. 이게 되는 거야. 알겠죠? 제곱이 있고 는이 있으면 말이 맞는 거다. 알겠지? 3번은요? 탈락. 왜? 는이 안 보여. 그지? 는이 안 보여. 4번은요? 괜찮네요. 5번은요? 는을 기준으로 왼쪽 집에도 x제곱, 오른쪽 집에도 x제곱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랬지? 없앨 수 있다 그랬지? 그러면 2차가 없어지니까 고르면 안 됩니다. 큰 2번 문제. 자, 꺽쇠 안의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 해가 아닌 것은, 그 말은 5개 친절하게 다 넣어서 산수해봐 이 말이지? 1번 보기에 2 넣으면 2는 4 빼기 2는 0, 0은 0 나오네요. 2번 3, 3은 9 빼기 9는 0 나오네요. 그걸 다 해보라는 뜻이다. 3번 마이너스 1을 넣으면 1 빼기 4, 마이너스 3 플러스 3은 0 되네요. 4번 2 넣으면 2는 4, 2, 8 빼기 10, 마이너스 2 플러스 2는 0 나오네요. 그러면 안 봐도 답은 5번이겠네. 4 x제곱 플러스 x 자, x제곱 마이너스 4인데 3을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9, 4, 36에다가 3을 더하면 39고요. 9에서 4를 빼면 5인데 39하고 5가 똑같지가 않죠? 됐습니까? 그러면 97쪽까지. 일단 오늘 진도를 여기까지 할 테니까 앞에 인수분해 단원을 마무리하는 것에 좀 많이 집중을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